오늘은 여성 갱년기 장애에 대해 좀 얘기해 볼게요. 갱년기에는 불면증, 피부 건조증, 질 건조증 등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이외에도 손발마디 마디가 아프고 변비나 생리 불순, 여성들은 갱년기에 갑상선 문제와 같은 다양한 증상도 함께 겪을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해요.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피로, 졸림과 같은 갱년기 증상을 일으키고 특히 귀비탕 같은 한방 처방이 이런 갱년기 증상들을 완화해 줄 수 있어요. 이명 증상은 기혈류량 감소로 발생하고 과로하거나 노화로 인한 혈관 문제도 원인이 될 수 있다. 여성의 갑상선 질환 치료에도 귀비탕이 사용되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에너지 대사 감소와 관련이 있어요. 신체가 기운이 없고 소화도 잘 안 되며 우울감과 피로감을 느낄 때 현대의학에서는 보통 갑상선 약물을 처방하지만 에너지를 증가시키면 치료될 수 있어요. 에너지는 심장 박출량을 증가시켜 영양분을 공급해야 하고 보기제는 기를 보충하고 에너지 생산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. 과도한 정신 노동을 하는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현대인이나 갱년기 여성에게도 좋아요.